청년 누림의 시간 다섯째 날. 오늘은 평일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 금요일입니다. 현장에서의 일주일을 마무리하고 하나님이 성취하신 말씀을 돌아보며 주말을 통해 새롭게 성취하시며 주실 말씀을 기대하는 금요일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강단 결론과 청년 강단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강단 제목, 언약의 후대를 세우자. 본문 말씀. 오늘은 마지막 사사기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아멘. 결론. 중요한 미션과 기도. 하계 훈련이 진행되어집니다. 여름 성경학교, 리더 수련회, 더블유알씨, 에스알씨, 전도운동, 선교운동의 전도 제자의 시간표입니다. 제이 차 제자훈련, 선교총국 출범, 십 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새벽 미명의 전도를 위한 기도, 나의 전도, 나의 선교를 확정하는 시간. 다섯째 날은 한 주간을 마무리하며 결단과 기도의 시간으로 인도받겠습니다. 하계 훈련을 인도받지 못하더라도 훈련의 흐름 속에 있길 원합니다. 말씀의 흐름 속에 있길 원합니다. 나는 세상에 사는 직원, 학생이기 이전에 전도자입니다. 전도 제자의 시간표 속에 흐름 타길 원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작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전할 힘을 주세요.
하나님, 나의 주인 된 것, 나의 마음과 생각 중에 남아있는 죄성, 사단의 망대 모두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언약과 은혜를 기억하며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계 복음화가 나의 삶의 이유, 전도자 하나님의 자녀가 나의 일순위 정체성이 되게 하옵소서. 이 복음과 언약의 증인으로서 우리 후대와 교회와 렘넌트에게까지 전달하게 하옵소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절반을 지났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기도문과 청년 특별 기도문을 가지고 함께 인도받겠습니다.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회 기도 제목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사야 사십육 장 오 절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주님처럼 새벽 체질 회복되는 기회, 주님처럼 하루의 시작을 전도 현장 위에 기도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새벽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창조적 뇌 활동 시간을 회복하여 참 성공자의 체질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질문하여 응답받는 기회, 나의 전도 현장, 한 지역, 나의 선교 현장, 한 나라를 회복해 하옵소서. 참 응답, 참 축복, 참 증인되는 전환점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월 렘넌트 하계훈련, 여름 성경학교 칠월 십팔 일, 십구 일 태영아 유치 초등부 사랑교회 제이십팔 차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 칠월 이십사 일, 이십오, 이십육 일 덕평 알유티씨 세계 렘넌트 대회 칠월 이십구 일, 삼십 일, 삼십일 일, 팔월 일 일 부산 벡스코. 지구촌 최고 영적 축제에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옵소서. 후대들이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주인공으로 세워지며 영원 응답의 시작, 과정, 끝인 회당운동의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삼칠 오천 종족의 영적 서밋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렘넌트 이십사 팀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 현장교회 열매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제이 차 사랑교회 전교인 수련회 팔월 십오, 십육, 십칠일 태영아부터 장년부까지 언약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교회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사랑교회 장년들이 전도 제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준비하는 스태프들에게 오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제이 차 제자훈련 칠월 십칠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열두 지역, 열두 제자, 열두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훈련 인도자들에게 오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박영환 목사님, 강한성 선교사님, 이유경 목사님, 이종대 목사님, 신옥 선교사님. 훈련생들에게 나의 현장, 제자 마인드, 기도 이십사 팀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전도운동, 제자운동을 방해하는 사단을 결박시켜 주옵소서. 선교 총국 출범, 참 선교한 안디옥교회, 참 선교사 바울이 세워지는 시작되게 하옵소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선교 이십사 팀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새로운 선교의 여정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메신저 위의 기도, 이십사 기도. 류광수 목사님과 장인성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청년 특별 기도 제목. 청년의 시기에 세계 복음화를 향한 과거, 현재, 미래의 평생의 현장을 하나님의 계획 속에 확정하게 하옵소서. 여러 사정으로 훈련에 참여하기 힘든 시간표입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흐름 놓치지 않으며 전도 제자로서 인도받는 여름 기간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중요한 허리로서 하계 훈련에 인도받는 중직자들과 렘넌트들을 위해 기도하며 함께하는 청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